오늘도 믿고 만나는 중고차 믿차 라이브에는 여러 가지 중고 자동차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믿차 여러분만을 위한 중고 자동차, 바로 이 옆에 있는 링컨 차량, 바로 MKC 이 점 영 AWD 모델인데요. 자, 링컨의 에스유브이죠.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중고차로서 보시게 된다면 좀 더 저렴한 가격과 관리가 잘 돼 있는 자동차를 잘만 구입하신다면 굉장히 이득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 점 영 사륜구동의 차량인데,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쪽에 있는 트렁크 lid 쪽만 교환된 차량입니다. 자, 가격은 천구백이십만 원이 나온 이천십오 년 칠월에 등록된 칠만 칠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가 연식 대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얼마큼 잘 관리가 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죠. 자, 청결도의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lid, 트렁크 lid 쪽만 지금 교환된 차량이고요. 자, MKC 굉장히 아름다운 라인을 갖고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자, 링컨, 그러니까 미국 차들은 대부분 좀 튼튼한 느낌이 굉장히 드는 차량인데요. 어, 자, 트레이드도 지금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음, 인치가 십구 인치죠? 네, 십구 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안에 있는 디스크까지도 깨끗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위쪽에 지금 roof rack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링컨 가운데 일체형의 느낌의, 어, 테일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MKC 모델 이 점 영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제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그래도 옵션 사항들이 웬만큼 많이 붙어서 나오죠. 자, 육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때 좀 더 깊숙하게 천 리터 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 공간성도 오백오십 리터 이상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안쪽에 큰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이 위쪽도 그렇고, 음, 많이 사용감이 많이는 있진 않습니다. 네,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자, 차체 문이 역시 두꺼워요. 네, 지금 차량 자체가 전체적으로 약간 두껍고, 어, 건강한 듯한 느낌이 들고요. 자, 그리고 야, 보리차가 왜 들어있지? 이거는 버려야겠군. 네, 지금 컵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여기 뒤쪽도 사실 이런 뒤쪽도 관리하기가 되게 힘든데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자, 도어 패널 쪽에도 가죽 소재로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고요. 자, 역시 링컨 차답게요. 어, 미국 차들은 대부분 포드도 그렇고 이쪽에, 어, 차량 도난 때문에 비밀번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링컨의 도어 scuff 위에 이렇게 메탈로 해서 좀, 어, 그 발광이 되어 있고요. 링컨의 엠블럼이 네, 지금 이렇게 <laughs> 발광이 되어 있고, 되게 독특하죠? <laughs> 진짜 너무 특이한 것 같습니다. 자, 링컨 차량 가운데 이렇게 되게 멋스러운 느낌의 링컨 마크와 함께 삼포크 형태의 스포티한 느낌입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컴퓨터가 지금 완전하게 디지털 클러스터인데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자, 앞쪽에 칠만 칠천팔백사십삼 점 팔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오호. 자, 이케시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변속기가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어, 너무 춥다. 너무 추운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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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 지금 너무 춥습니다. 에어컨이 너무 잘 나오고요. 지금 가운데 이렇게 네, 어, 내비게이션 팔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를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이렇게 버튼을 안 하시더라도 위쪽에 디스플레이 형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네, 터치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터치가 가능하고요. 좀 꾹꾹 눌러야 되긴 해요. 그리고 반자율 주차가 가능한 차량인데 평행 주차 정도도 가능합니다. 지금 그리고 아래쪽에 열선 통풍, 열선 통풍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토, 오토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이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충전 단자들, 그리고 링컨 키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대부분 지금 시, 지금 보시면요, armrest 자체에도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고요. 공간성이 굉장히 넓어요. 한국 자동차 같이. 그리고 시트도 좀 저게 좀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잡아주는 느낌의 어, 시트고요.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파노라마 썬루프고요. 음. 자, 그리고 이렇게 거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화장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야각이 워낙에 좋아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시야가 확 트여 있어서 운전하기가 너무나 편한 우리의 링컨 차량 되겠습니다. 자, 지금 최저 시세 조회를 해보더라도요, 여러 가지 A사, B사, C사를 저희가 전체적으로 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 어떤 가격인지 어, 조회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우리 MKC 이 점 영 AWD 이 모델은요, 가장 시세 조회를 했을 때 좀 저렴하게 나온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계신가요? 자, 믿차 어플에서 이 링컨 엠케이씨를 검색해 보시면요, 저희 영상들과 함께 같이 나와 있는 차량 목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 전화를 바로 위쪽에 있는 번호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